딱 돌릴게요. 경쟁. 게이 특 안 돌림, 상남자 특 바로 돌림. 옛날 투방벽 메타 아세요? 그 느낌으로 해야 돼요. 제가 볼 때 존나 천천히 자리 먹는 거 존나 천천히, 존나 옛날 투방벽 맨키로 해야 돼. 자, 옆으로 넘어갈게요. 저 살았고요. 위에를 다 먹어놨고요. 메이가 피가 없고요. 좋습니다. 위에 볼을 그쵸 보고요. 장착을 한조에게 맞췄고요. 한조 필이고요. 잡았고요. 좋고요. 좋고요. 상대 방벽 빠졌으니 다음 턴에 공 박았고요. 불삽 깼고요. 잡았고요. 이 앞에 라마트라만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아, 진짜 미안해요.
여기도 잡았고요. 아우, 오케이. 볼 간다. 이것 좀은 할만함. 위에 뭐 안 보이고. 앞쪽에 세 명. 트레 안 보임. 트레 뒤에 있는 거 확인. 앞에 리퍼 케어. 여기 나눠 찍어드림. 에이. 오케이, 파티. 아나 보러 가자. 아나 보러 가자. 아나 잡았어. 공 깔고. 막턴에 제공 깔면 돼요. 위도 나왔어요. 제가 비빌게요. 아니, 볼 좋은데? 아니, 볼이 지금 제일 체감되는 게 들어가는 딜이 달라.
아, 죄송해요.
들어가는 딜량이 존나 세, 볼 지금. 아, 예상 등급까지 다 뜨네? 어, 다 뜨는구나 이제. 그냥 그냥 바로 알려줘 버리네 그냥. 다이아 사라고. 야, 근데 확실히 배치 이거 하니까, 배치 고사 하니까 애들이 팀포도 잘 들어오네. 바로 나가네. 위에 또 떨궈드림. 앞에 시그마 쳐드림. 오케이.
시그마차 시그마차. 맥클 보죠.
맥크리 찍음.
맥클 원.
천천히 가자.
파티 보자 파티. 아유 씨발 맥클이 족 같은 거.
야, 이거 쟤는 피관리 안 되긴 해. 야타 피, 시그마 필.
필인데, 아, 이렇게?
시그마 계속 필이긴 해.
시간 보자. 맥클도 필.
이거 불사되나? 아, 여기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맥클 짤, 맥클 짤, 맥클 짤.
아, 까비.
너, 너 힐 계속 주는 중.
아, 불사 깔지 까비.
개피야, 개피야.
시그마 먼저, 시그마 먼저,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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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아, 지랄. 나이스. 할만한데? 한 번만, 한번 밟아봐.
아, 포인트 밟아야 돼. 아, 진짜.
아, 야, 이걸 왜 지냐. 아, 진짜 에바 아니냐? 뭘 안 좋다고? 아니야. 난 고점을 보여줬어. 나 정도면 내가 볼 때. 난 일 점 오 고점까지 나면 일 점 오 인분 했는데 상대 시그마보다 훨씬 잘한 것 같은데. 그래서 붙을게요. 그리고 위에 이 대 삼 중이에요. 여기 우리 그만 밀자. 여기까지밖에 못 밀어. 아휴, 햄버 나밖에 없다고? 아, 이런 씨발. 구 시즌 배치고사 생기면 뭐해. 애새끼들이 안 바뀌었는데. 야, 소전아 이백 딜이 뭐냐. 아, 쎄한데? 여기까지 해야겠는데 분위기가? 단 네 판만에 깨달았어 지금. 듀오 안하면 병신인데? 말이 안 되는데 애들 하는 게? 뭐예요? 가지고요. 연병이 따로 없네. 어? 연병이 따로 없어요 그냥. 연병이 따로 없는데요 이거는? 이건 뭐, 이게, 이거 뭐 어떻게 하죠 이거는? 하지 말죠. 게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작할 때 바로 안 돌리면 게이라 했지만 이건 게이가 되는 게 맞네요. 아, 아, 아오자.
음, hi.
오케이, 반갑고. 아, 필인데 까비. 다시 가자.
아, 와, 뭐 다 맞춰. 와, 아, 이게, 이게 또 말이야?
아우. 또 성관 빠, 수류탄 빠졌고. 아낙필, 그치. 불이 완전 그냥 완전 판단 미스죠.
그래서 잡아.
볼은 똥꼬쇼가 기본인가요? 얘는 그냥 살아있는 항문 그 자체. 자, 안돼. 초월. 아, 메르시궁이구나.
얼마인데? 그치. 야, 밀었다.
밀었다.
야, 시간 남겼다 심지어. 아래 소전 호구.
아, 이거, 이거 또 봐라.
잘 쏴. 어, 살렸다.
Killcam 좀 볼래? 위도, 위도, 위도 나왔다.
나 찍었어. 오케이.
뒤에 볼도, 볼도 있어.
이따 가자.
아, 볼이래. 리버.
이거 먼저. 이거 피. 오케이. 이거는 호그가 거점을 갔어야죠. 브리, 그치. 브리컷. 호그도 찍어줄게. 이거죠? 좋았다. 좋습니다. 호그 갑시다. 오케이.
아, 왜 이렇게 핵 같은데?
어우, 진짜 존나 잘 쏘네 애들. 지금 갈게.
야, 쟤네 이상해.
너무 잘 쏜다. 와, 이거 뭐냐.
어, 쟤 이상하다.
첫판부터 핵이야? 우리가 아무리 천민 듀오도 그렇지.
포지션 봐봐. 잡는 게 진짜 말이 안 돼.
아니, 말이 안 되긴 해 이거.
봐봐, 킬, 아니, 킬을 따는 걸 봐, 계속. 씨.
말이 안 되긴 해. 숨만 쉬면. 아, 나 진짜 보스 레이드 하는 기분이야 진짜로.
포지션을 이따구로 찾았는데.
야, 막을 수 있다. 위도 지, 전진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한조가 음파가만 야무지게 꼽으면 나이스.
나이스. 차차 있다. 차차 있다. 소전. 브리컷 안 되나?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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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로 올랐다. 위도 저 위로 올라갔다.
응, 봤어, 봤어. 봤어. 위도 볼래?
알았어.
아니, 아, 이 새끼 봐라, 진짜. 아이, 씨발, 이제 대놓고 쓰네, 그 개새끼가.
잡았어. 소전도 핵이야? 위도 정면 올라간다.
이거.
위도 올라갔다.
어? 와.
나이스.
포지션 꼬라지. 됐어요.
아, 얼마인데? 천천히 천천히. 브리 브리만 찍어.
브리, 브리, 브리.
오케이, 천천히.
야, 이거 좆대, 어떡하냐.
그냥 화물 내가 볼게. 화물 내가 볼게.
애쉬. 와!
할만해? 어쩜 밟아줘. 금피 먼저. 금피 먼저. 금피 먼저. 오케이 오케이. 와, 이 씨발. 아! 저 공부나 해라. 부모님 등골 그만 빨아먹고.
에이, 개새끼야!
말이 안 되잖아.
에이, 씨발 새끼야!
어? 말이 안 되잖아.
야이.
어? 이번 메타 볼트를 좋아해요. 근데 난 진짜 좋다고 봐 지금. 그리고 패치가 간접적으로 이득을 다 봤어. 모든 패치에서. 쟤 잘하는 애 아니냐? 룰러? 쟤 누구 프로였던 것 같던데. 아, 상대 그 걔야? 라탄볼?
그냥 거점 가면 내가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바티 일단 녹였어? 바티 잡았어? 좀 밟을게. 빌라인 도와줘.
오지마, 오지마, 씨발.
호조필 나이스. 트레 유무예요. 쟤 존나 잘했는데 상대 볼 개 잘하는데.
아. 내가 뿔보다 더 잘했어.
그러니까 전판 상대편 왔다. 뭐라네. 와서 흠친다. 본인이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어떻게.
볼 혼자서 트레가 필요하죠. 예. 나는 진짜 헬조센이 맞다고 봐. 지들끼리 핵 쓰고 망게임이래. 지들이 핵 써놓고. 국내들은 핵 별로 없는데 진짜로 망친 건 한국인이라니까? 왜 그렇게 핵을 못 잡는 거지? 이거 벗어나야 돼요. 인민 계몽을 해야 됩니다 지금. 헉. 어.
총 들고 핵쟁이 개발 그 찾아가지고 무차별 난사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 그런 거 해야 돼. 내가 볼 때 우리는 지금 그거 해야 돼요. 그거 화살촉 해야 돼요 지금.